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다니던 직장에서 권고사직으로 인해 실업급여를 신청 예정인 근로자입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어요. 최근 유튜브를 보니까 오월부터 실업급여 수급 요건이 강화돼서 실직 전 십 개월 이상 근무해야 하고 실업급여 하한액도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하던데, 아무튼 오월부터 새롭게 변경되는 실업급여 조건들은 무엇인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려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오늘은 오월부터 새롭게 변경되는 실업급여 수급조건 여섯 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의뢰인께서 궁금해하시는 실업급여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보면, 먼저 실업급여 수급조건을 실직 전 십 개월 이상 근무해야 하는 것으로 오월부터 변경된 것일까요? 현재 실직 전 십팔 개월간 육 개월 이상 근무해야 하는 조건에서 실직 전 십 개월 이상 근무로의 변경을 신중히 검토하고 있기는 하지만 오월부터 시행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검토해서 하반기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고용기금 고갈로 인해 오월부터 실업급여를 이십 퍼센트 감액한다는 내용은 사실일까요? 현행 실업급여 하한액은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인데요. 고용기금 고갈로 인해 이십 퍼센트 감액된 육십 퍼센트 지급을 검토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 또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검토해서 빨라야 하반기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이 실업급여 하한액이 이십 퍼센트 감액된다면 현재 실업급여 백팔십오만 원을 받던 사람이 하반기부터는 백삼십오만 원으로 확 줄어드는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에 대한 고용노동부의 정확한 입장은 고용기금 고갈로 인해 오월부터 실업급여 이십 퍼센트를 깎는다라고 하는 신문기사와 일부 유튜버들의 영상 내용은 사실과 다르다는 것이고, 한국조세재정연구원 등에서 제시한 고용보험 개편 방안에 대해 관여한 바도 없으며 현재 방침은 확정된 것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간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고용보험기금의 재정 건전성이 급격히 악화되기는 했지만 향후 일상회복과 사업 구조 조정 등을 통해 재정 안전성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검토 중인 수급 자격과 실업급여 하한액 이외에 오월부터 변경되는 실업급여의 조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반복 수급자에 대한 기준 강화입니다. 반복 수급자란 오 년 이내에 세 번 이상 실업급여를 받은 사람을 말하는데요. 오월부터 이런 반복 수급자에 대한 기준이 강화되고 수급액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됩니다. 또한 반복 수급자의 재취업 활동은 이 차부터는 반드시 입사 지원 활동만 지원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일 차부터 삼 차까지는 사 주에 일 회, 사 차부터는 최소 이 회의 구직활동이 필수이고 봉사활동은 재취업 활동으로 인정되지 않는데요. 일 차에서 삼 차까지 인정되는 취업 특강 등의 프로그램도 인정 횟수가 제한됩니다. 마지막으로 반복 수급자의 실업급여 수급액은 세 번째 수급 시 십 퍼센트, 네 번째 이십오 퍼센트, 다섯 번째 사십 퍼센트, 여섯 번째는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됩니다. 변경되는 실업급여 조건 두 번째는 장기수급자 관련 사항이 변경됩니다. 장기수급자의 기준은 급여일수가 이백십 일, 즉 칠 개월 이상인 분들을 말하는데요. 장기수급자는 삼 차까지는 한 달에 일 회, 사 차부터는 한 달에 이 회 구직활동이 필수이고 오 차부터는 구직활동 일 회 이상, 팔 차부터는 매주 일 회 구직활동을 해야 합니다. 변경되는 실업급여 조건 세 번째는 일 차와 사 차 실업인정일을 출석형 대면으로 전환합니다. 일 차와 사 차에는 반드시 고용센터에 방문해서 출석을 인정받아야 하고 오 차는 두 건 이상 출석을 인정받아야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변경되는 실업급여 조건 여섯 번째는 허위 또는 형식적 구직활동 시 구직급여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면접에 불참하고 면접 참여 회사의 취업 거부 시 구직급여를 받지 못합니다. 이외에도 수시로 부정수급을 모니터링하고 구직활동으로 인정되는 것과 인정되지 않는 것을 좀 더 명확히 구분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 같은 날 여러 건의 취업활동은 한 건으로 인정되며 온라인 고용센터에서 주최하는 특강의 경우 총 삼 회까지만 인정됩니다. 또한 기존에는 워크넷 입사 지원에 횟수 제한이 있었지만 이제는 횟수 제한 없이 지원할 수 있도록 변경되고 구직 신청할 때 제출한 희망업종에 입사 지원할 경우만 구직활동으로 인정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실업급여 받기가 더욱 까다로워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실업급여 부정수급자가 급속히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실업급여는 정부의 눈먼 돈이라는 인식이 강했던 것이 사실인데요. 지난 이월 발표된 실업급여 특별점검에서 부정수급자 육백육 명이 적발돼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부정수급자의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눠보면 첫 번째는 해외 체류기간 중복자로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해외로 출국해서 체류기간 동안 타인이 대리로 온라인 실업안정을 신청해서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한 경우인데요. 총 이백사십 명의 부정수급자가 적발되었고 부정수급액은 오억 천사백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부정수급자 유형 두 번째는 병역 의무 복무기간 중복자입니다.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사회복무요원 등으로 입영하였음에도 수급기간을 연기하지 않고 계속 수급해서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한 경우인데요. 스물한 명이 적발되었고 부정수급액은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마지막 부정수급자 유형 세 번째는 근무기간 중복자입니다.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취업하였음에도 신고하지 않고 실업급여를 부정수급한 경우인데요. 삼백사십오 명 적발의 부정수급액은 구억 이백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권고사직 통보를 받고 막막했었는데 오늘 선생님 설명을 듣고 나니 마음의 정리가 좀 되는 것 같네요. 오늘 친절하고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실업급여가 대폭 변경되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실업급여는 적극적인 취업 노력에도 불구하고 취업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정부에서 제공하는 복지제도인데요. 최근 부정수급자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고 부정수급자 적발 건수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실업급여 수급자들이 일부 부정수급자들로 인해 받게 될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올해부터는 특별검사를 이 회로 확대하고 부정수급 근절에 총력을 기울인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알베르토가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이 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